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원익 피앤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익그룹 계열사이기도 하고 그 핵심적인 계열사이기도 하죠. 그러면서 이 회사는 전기차 배터리와 관련된 사업들을 다양하게 벌이고 있는 회사입니다. 배터리의 생산부터 또 이 배터리를 검사 및 알앤디 장비, 그리고 또 전기차 충전기, 그리고 폐배터리의 재활용 사업에 들어가는 장비까지 이 배터리 라이프 사이클의 전부를 그 다 관련돼 있는 장비들을 만드는 회사라고 하면 그 이해가 빠르겠죠. 원익그룹이 이 전기차 배터리 쪽 사업에 전반적으로 엠앤에이를 통해서 진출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회사들을 두루 갖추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까지는 핵심이 이런 그 이 차 전지 제조 공정에 들어가는 공정 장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엘지 엔솔이나 에스케이온, 이, 이 원익 피앤이의 주 고객사는 에스케이온입니다. 에스케이온에서 이제 발주를 받아서 거기에 맞는 그 배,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 제조 장비, 공정 장비를 만들어서 납품을 해서 커스터마이징 하는 게 주 업무였는데, 뭐 요즘 아시다시피 에스케이온이 그렇게 좀 쉬운 상태가 아닙니다. 굉장히 좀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발주가 대부분 다 지연이 됐고, 그러니까 이연이 된 거죠. 이연이 되고, 그래서 여기에 장, 공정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 원익 피앤이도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하지만 이 턴키로 이걸 받아서 이 그 공정을 고-, 고객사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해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회사 중에 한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차전지 장비 회사 중에 특히 조립 공정에서는 엠플러스와 원익 피앤이가 국내에서 턴키로 받아서 할 수 있는 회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엠플러스가 실적이 좋아지고 시장이 좋다고 말하면 원익 피앤이도 똑같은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이 좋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이 가게 되면 다른 한쪽도 따라가게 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장기적으로 시장에서 이 종목들을 보실 때, 시장을 보실 때 서로 같은 시장에서 경쟁하는 이런 종목들은 어느 한 종목이 치고 나가면 그 종목의 특별한 어떤 경영적 이슈가 아니라면 시장 전체에 그 붐업이 일어나면서 경, 그 시장의 경기가 좀 호황 쪽으로 가면서 이 실적이 밀어 올려지는 거라면 다른 경쟁사도 함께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기다가 원익 피앤이는 이 활성화 공정이라고 그래서 이런 검사 장비나 또 이런 이 마지막 그 이 그 전기차 배터리 내에 들어있는 뭐 가스를 배출시킨 거나 하여튼 이런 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화 공정에서도 이런 공정 장비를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상반기까지 실적을 보면 전체 매출액의 대부분이 역시나 이차전지 장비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이 전체 매출액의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거 외에 이제 전원 공급 장치나 충전 인프라는 그거보다는 뭐 한 자릿수 매출이지만 이쪽을 꾸준히 키워가고, 특히 충전 인프라는 최근 들어서 이 송도의 그 벤츠 전기차가 화재가 일어나면서 아파트에 큰 손실을 입혔는데요. 그러면서 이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그리고 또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안전 규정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큰 거죠. 거기다가 이 원익피앤이는 폐배터리 재활용 쪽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폐배터리 재활용이 법제화되면 그에 대한 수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상반기까지 실적을 보면 그 누적해서 전년보다는 매출량이 많이 늘었지만 여전히 영업 손실이 발생하고 있고 단기 순손실도 대규모로 발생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이러한 그 매출 원가가 급증하고 했던 것에 대해서 뭔가 좀 그 회사 내부적으로도 좀 과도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정리가 좀 돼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엠앤에이를 통해서 성장을 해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그 들어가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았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러한 비용을 줄여갈 수 있으면 그 향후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죠. 자, 이 그 원익피앤이의 최대주는 원익홀딩스 지주회사입니다. 그 원익홀딩스 위에 또 원익이라는 그 회사가 지주 위에 지주, 그래서 옥상옥 형태로 있는데, 그 원익이 최근 들어서 이제 최대주였던 오너 일가들이 주식을 다 매각을, 원익홀딩스 쪽에 매달, 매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그 이제 오너 일가의 지배구조 개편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 때문에도 이 원익피앤이도 그렇고 원익그룹 내에 있는 이런 지배구조에 대한 그 불확실성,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이제 제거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익그룹 전체를 좀 잘 보셔야 되는 그런 필요가 있는 때가 된 거죠. 자, 보시면 원익이 이렇게 있고 그 밑에 원익홀딩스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원익홀딩스 밑에 원익피앤이가 있고 그 원익피앤이 밑에 다양한 이런 사업들을 하는 회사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 벤츠 전기차의 화재 사건으로 인해서 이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안전관리가 굉장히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이 전기차 배터리의 제조사들을 완성, 그러니까 전기차 업체들이 공개를 하는 그런 추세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전기차 화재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너무 불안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당연히 전기차 캐즘을 넘어서는 이 전기차 시장의 불황이, 그 심리적 불황이 와버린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해소해주고 있고, 또 그를 통해서 이제 그 전기차, 전기차 시장이 대중화 시장으로, 전기차 대중화가 가는 그 캐즘을 뛰어넘는 그런 성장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보시게 되면 삼 단계 과충전 방지 기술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충전 제어기 전류 제어하거나, 그 다음에 비엠에스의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통해서 충전을 중단하거나, 이런 비엠에스 관련된 겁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안전회로의 스위치를 강제로 차단하거나, 이제 이게 이제 전기차 충전기와 관련되어 있는 배터리의 이제 내용인데요. 근데 이런 부분 때문에도 전기차 배터리 사업을 하고 있는 이 이쪽 그 원익 피앤이 쪽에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기도 하죠. 실제로 이제 원익 피앤이는 예전에 이제 피앤이 시스템즈를 인수를 해서 계열사를 가져가면서 이게 이제 엘에스 일렉트로닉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앤이 시스템을 인수한 것은 원익그룹이, 원익 피앤이가 말 그대로 이제 엘에스 일렉트릭과 사업 협력을 하는 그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여기에 이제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성일 하이텍과는 이 폐배터리 사업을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그 이 원익 피앤이가 중심이 돼서 이런 앞에 말씀한 전기차 충전기 사업과 전기차, 그러니까 폐배터리 사업도 함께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보시게 되면 원익 피앤이가 지난 이 년 동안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엠앤에이를 통해서 그 계속 등치를 키우고 계속 투자가 이루어지다 보니 손익을 그 말 그대로 이제 흑자로 전환시키기에는 계속 어려웠던 측면이 있죠. 그러다 보니 계속 주가는 흘러내려왔고, 지난번 팔월 오일 날 이천팔백구십 원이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차전지 그 안전관리 규정이 강화되면서 그 원익 피앤이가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접어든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원익 피앤이가 이제는 실적을 낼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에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원익 피앤이는 워낙 오랫동안 하락해왔기 때문에 그 하락한 그 깊이만큼 또 이제 반등도 나올 가능성이 큰 거죠. 그리고 특히나 실적 개선 가능성은 이 배터리에 대한 안전관리 규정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이 원익 피앤이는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관심권에 두고 이제는 이차전지 쪽 관련주들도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